안 보입니다.
식물 공부하시는 분들 여기 아까 보니까 저하고 같이 공부했던 분도 있고 뭐 그러신데, 여기 숲에 다니시면 뿌리가 보여야 돼요. 뿌리가. 여기는 아까 우리가 지질 이야기를 했지만 그거를 떠나서도 여기 지질 이야기를 해서 밑에는 전부 다 들레요. 너럭바위들이 쫙 깔렸어요. 그래서 한 1m만 파고 들어가면 전부 다 현무암 돌바닥에. 그죠? 뿌리가 깊겠습니까? 얕겠습니까? 엄청 얕아요. 제주도의 숲의 특징이에요. 뿌리가 깊지가 못해요. 자, 숲에 나갔을 때 나무가 주인인데요. 나무에 얼마나 튼튼한지 이거를 보기 위해서는 그거를 측정하는 게 뭐냐라고 하면 산림학에서는 TR율이라고 해요. TR율. TR이라면 T는 top이라고 해야 돼요. 위에 그러면 말하는 거고, R은 루트, 밑에 뿌리. 뿌리 대비 위에가 얼마나 크냐. 그 다음에 좀 더 나아가지고 SR율이라고 해요. 그것도 슛라고 해가지고 위에 수형, 키만이 아니다. 옆으로 되어 있는 전체 수형을 봐야 된다. 뭐 거의 비슷한 말이죠. 또 CN율이라고 해요. CN율이나 뿌리에서 토양으로부터 받아들이는 질소, 그게 N이죠. 그죠? 위에 지상부에서 받아들이는 잎을 통해서 영양분을 받아들이는 이산화탄소, 그거를 비교를 한다는 거죠. 화학적으로 본다는 거예요. 물리학적으로 요 크기만을 보는 게 아니라. 어찌됐든 간에 나무가 얼마나 튼실한지를 보려 그러면 위에만 보는 게 아니라 밑에를 본다는 거죠. 뿌리는 안 보이지만 이 나무가 얼마나 튼실한지를 알려주는 척도가 되는 거예요. 보통은요, 건강한 나무라고 하면 1에서 1.5 정도. 뿌리하고 위에가 거의 비슷한 크기, 조금 크거나 이게 건강해요. 우리 여기만 봐도 1m라고 봤을 때 여기 10m면 0.1밖에 안 돼요. 그죠? 나무의 뿌리를 나중에 우리 제주도 숲에 가면 나무가 이렇게 뿌리채 송두리째 넘어 있는 나무들 많이 보게 돼요. 그 뿌리를 보면 거의 1m 안짝입니다. 그만큼 나무들이 약해요. 그리고 나무들이 이렇게 촘촘하게 심어져 있잖아요. 가지, 그 솎아베기를 많이 해야 돼요. 그래야 나무들도 요 부피 성장이라고 하는데 이 부피가 더 커져 나가요. 지금 바짝 마른 상태로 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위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또 작아져요. 초살도라고 하는데 이게 약해져요. 저 목재로 가치도 많이 떨어지는 거죠.
우리 사람도 보면요, 지금 어떤 분은 옷을 깔끔하게 입고 겉모습 반지르르 한 사람이 있어요. 그거 만나보면 이성으로서 만나든 어떤 친구로서 만나든 만나보면 그것만이라면 얼마 못 갑니다. 사람이 안 보이는 게 있어요. 그게 다 품성이고 내실이에요. 내실. 안 보이는 부분, 뿌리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. 뿌리가 없는 사람들은 그런 품성이 약한 사람, 나눔에 너무 이렇게 약한 사람, 자기 것만 챙기고 이런 사람들은요, 여기 있는 이 소나무, 산나무들은 전부 다 뿌리가 다 연결돼 있어요. 이 나무에 어떤 침범을 하면 얘가 벌써 저기 그 방어물질을 발산해요. 다 화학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. 지금 뿌리가 안 보이신다고 했었죠. 뿌리가 보여야 돼요. 사람을 볼 때도 첫인상, 아, 사람 참 인상 더럽네, 그걸로 하지 말고 조금만 몇 마디를 이야기를 해보고 내 진심을 한번 보여봤을 때 그 사람을 사람이 보면 인상이 더러운 사람이 있어요. 근데 진심이 아닌 사람들도 많이 있어. 그런 사람 중에 오해받는 사람. 그래서 자기 내실도 뿌리를 깊게 만들어 가듯이 만들어 볼 필요가 있고, 상대방을 볼 때도 겉보기보다는 그냥 첫인상 그것보다는 깊이 있는 어떤 그 뿌리를 보려고 노력하신다 그러면 인간관계가 훨씬 더 풍성해질 겁니다. 자, 이동하겠습니다.
뒤로 올라가서 뿌리가 다 올라오잖아요.
형님한다 그러고.
응, 밑으로.
그래.